탄현면은 22개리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도농 복합이라고 보통 하는데요. 그래서 좀 지역성이 좀 강한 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맡은 거는 장수사진관에서 탄현면 주민자치위원회에서 복지분과위원분들이랑 같이 22개 그 마을회관이랑 이제 노인정을 찾아가게 된 거죠. 그게 좀 힘들긴 했거든요. 찾아다니면서 찍는다는 그 자체가. 근데도 굉장히 보람이 많았었어요. 장수 사진을 찍어주시는 단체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교회도 많고 여기는 이제 기업들이 좀 큰 데가 몇 군데 있어서 그쪽에서도 와서 찍고 그러는데 만족감은 떨어지는 거예요. 보니까 그냥 보통 증명사진 찍듯이 장수사진을 찍는데 제가 생각했던 장수사진은 좀 즐거운 장수사진, 즐겁게 찍자 그랬는데 문제가 가니까 아니 무슨 장수사진을 웃으면서 찍냐 그거. 그래서 두 가지 버전으로 찍었어요. 그래서 그냥 원하시는 증명사진 스타일 하나, 그 다음에 웃으면서 즐겁게 포즈 막 바꿔가면서. 처음에는 저한테는 힘들었어요. 본인들은 공감하는데 외지 사람인 저는 공감을 못하는 거예요. 근데 나중에 어느 순간 보니까 같이 형님 해주고 그러니까 어느 한순간에 보니까 그 안에서 같이 웃으면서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. 편해졌어요, 좀 더. 아, 이분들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고 뭐. 저는 계속 느낀 게 주민 행복이었거든요. 저도 행복했고 같이 일했던 사람도 행복했고 찍었던 분들 중에서 보면은 재밌었다고 하시는 분들 계셨어요. 이게 불만이라고 얘기 될지 모르겠지만 똑같은 사업을 이렇게 두 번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조금 지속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서 사실 한 30% 정도밖에 못 찍었어요. 그래서 내년에 기회가 된다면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, 노인정조차도 못 나오시는 분들을 집으로 찾아가서 거기서 집 안에서, 아, 그거 있어요. 이게 단체 간에 좀 협업이라고 그럴까? 서로가 서로 하는 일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